골조 끝났고 이제 마감 치잖아요. 마감을 이제 이거를 그려야 되겠죠? 여기다가 선을 하나 그어주고, 아까 30도잖아요. 30도, 30도, 얘도 30도, 얘도 30도. 그리고 창, 창, PV, 프레임, 프레임. 그럼 여기는 일단 여기 창이 있으니까 막아줘야죠. 여기도 막아주고, 이 프레임을 그려줘야 되는 거예요. 여기 프레임을 그리겠죠. 그 다음에 다시 프레임을 올려줘야죠. 얘는 이거 자체가 PV니까 끊고 끊고 하부 철물 그려주고, 하부 철물, 그러니까 받침대예요. 받침대. 받침대가 이렇게 되는 거고, 그 다음에 기둥, 기둥 그리고, 그 다음에 수평으로 한번 잡아줘야 되겠죠. 얘는 이거 묵은 선이에요. 밑으로 내려가면 안 되고, 똑같이 그려주시면 되고, 얘는 창이잖아요. 이제 뭐 한 번에 끊으셔도 되고 두 번에 끊으셔도 되고. 그리고 여기는 열린 창이겠죠. 그럼 여기서 이제 창이 이렇게 열리겠죠. 여기도 이렇게 창이 이렇게 열릴 거고요. 그 다음에 반자선을 이렇게 그려야죠. 그럼 제가 여기하고 여기가 끊었어요. 이거는 커튼 박스 올리고 올리고 단열재, 라인 긋고 커튼 박스, 단열재. 여기 단열재 열로 그려도 되고 바깥으로 그려도 되고, 얘는 근데 바깥에다 그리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여기 끊고 끊고 단열재, 단열재. 그래서 끊고 커튼 박스, 단열재, 단열재.
그리고 이제 단열재 라인까지 그려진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외벽 창을 그려요. 창. 외벽 창을 그리면은 단열재가 있을 것이고 외벽 마감이 있을 때 일단 한 선을 가볍게 치시고 단열재, 단열재, 창, 창, 열리는 창, 픽스 창, 창대석, 단열재 막고, 창 프레임, 중간 프레임, 하부 프레임 막고, 열리고, 단열재, 단열재. 외벽은 이거의 반복입니다. 계속 반복. 여기도 창이 있으니까 단열재 있겠죠? 단열재 있고, 창, 창, 열리는 창, 픽스 창 막아주고, 얘는 외부잖아요. 프레임, 중간 프레임, 하부 프레임 막고, 막고, 그 다음에 뭐 열리는 거 그리고 단열재, 여기도 단열재. 그 다음에 여기는 파라펫이니까 마감만 있겠죠. 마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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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겁석, 방수, 몰탈, 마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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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감선, 마감 글씨. 여기 끝났어요. 여기는 더 이상 손 안 올 거고, 여기도 끝났죠. 더 이상 손 안 올 거고, 손을 안 올 것 때는 다 글씨를 뽑아주시고, 마무리 지어주시고, 창 두께 해주시고, 그리고 여기 세트. 이런 식으로 일로 오고 일로 오고 일로 오고 일로 오고. 그 다음에 전체 창 같은 건 여기도 마찬가지로 마감이 있어요. 마감 그려주시고, 마감, 여기는 마감 필요 없죠.
여기가 필요 있죠. 여기도 필요가 있고 이렇게 됐죠. 그럼 다시 창, 여기 문이겠죠. 그 다음에 여기 문이니까 한방, 여기 열린 창이잖아요. 이쪽으로 와서 찍으세요. 열린 창이에요. 900 픽스 창에 열린 창 600에 나머지 창이니까 자꾸 900 픽스 창에 열린 창 600이고 나머지 픽스 창, 900 픽스 창에 열린 창 빼고 나머지 픽스 창 와서 주걱석 그리시고 막고 상단 프레임, 중간 프레임 2개, 하부 프레임 하나, 여기도 막고 막고 상단, 중간, 하부. 여기도 똑같이.
막고.
여기는 안 그렸네. 똑같이. 여기도 끝났어요. 여기 단열재 이렇게 그리면 되겠죠. 그리고 발코니, 응? 방수터. 난간 1200짜리잖아요. 재지 마시고 그냥 대충 1200, 상단, 가선, 중간, 중간, 중간. 그 다음에 치수선, 문자 맞고 맞고 끝났죠? 그 다음에 글씨. 이 난간에 대한 세트는 요거 세트예요. 네? 이것도 그대로 오면 되겠죠. 그대로. 그 다음에 이런데 뭐 반저 막는 거야 다 아실 테고, 다 아실 테고, 여기도 반저 막는 거야 아실 테고, 여기 방수벽, 방수벽은 방수, 그 다음에 방수벽, 그치.
방수벽, 그 끝이 끝.
글씨. 네? 그럼 이거의 조합이잖아요. 그럼 벌써 거진 다 그랬죠? 마감, 외부 마감 거진 다 그랬잖아. 그죠? 이 볼트 여기 안 그렸네.
외부 마감 다 그렸어요. 여기는 방수만 있겠죠? 그 다음에 마감부 그리고요. 여기는
가게로 계속.
그리고 여기도 난간. 그리고 여기 마감선은 여기 방수. 여기도 방수 똑같이 방수. 마감. 여기 집수정 하나 있죠? 집수정 있는 건 몰라요?
봤어요.
집수정. 집수정, sunken, 마감, 내부 마감 다 됐고, 벽체. 여기도 벽체.
0.5로.
주방에 벽체가 있어요. 문이 있어요. 주방에는. 창문이 있어요. 이렇게 그렸어요. 2100이겠죠? 900에 손잡이 있겠죠? 그 다음에 얘는 경량 칸막이로 해요. 경량 칸막이로. 됐죠? 그 다음에 여기 배식대 창문 있잖아요. 여기 900. 그 다음에 여기 2350이에요. 이 정도 되겠네. 나머지는 전체가 다 배식대예요. 그러면 여기 배식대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거 위에 상단에 유리가 있을 거 아닙니까? 유리 가고 하부에 프레임 가겠죠? 여기는 뚫린 거고 여기는 유리 3칸 정도 하고 됐어요. 지금 끝났어요. 그 다음에 여기 가고 여기 가고, 여기는 이제 access floor가 있으니까 access floor, access floor. 여기는 온수난방이잖아요. 여기도 온수난방이고, 여기 단면선 하나 안 그렸나? 그러면 여기서 온수난방, 온수난방, 온수난방.
플러스.
응. 이제 마감 끝났어요. 마감 끝났고, 여기 난간 그리면 되고, 이렇게 그리면은 이제 마감도 끝난 거잖아요. 그 다음에 뭐 EHP 있다. EHP 여기 들어가는 거니까 EHP가 900에 950에 350이잖아요. 350 이 정도 되지 않습니까? 그리고 900이래요. 900. 여기도 900. 350, 350. 네, 900. 이건 프리로 하셔도 되고. 그 다음에 여기 급기, 배기. 급기는 아까 이렇게 되겠죠. 급기 덕트. 배기 덕트는 여기잖아요. 그리고 배기 덕트. 그치. 끝. EHP. 글씨 주방. 천정. 바닥. 천정. 바닥. 주방에 대한 모든 건 끝났어요. 그 주방 끝났어요. 그리고 1층도 그렇게 해서 끝나시면 되고, 여기 방풍실이니까 똑같이 창문 똑같이 그리시면 될 거고, 여기 계단 있고 여기 뭐 있고, 근데 입면 여기 아까 13.95라고 제가 선 하나 딱 거놨잖아요. 그게 이거예요. 그 파라페 선이 여기에 주겁석 있고 여기 벽체선이 이렇게 있겠죠. 여기는 이제 GL이니까. 그 다음에 여기 창문 하나 있을 거 아닙니까? 창문. 여기 창문. 여기잖아요. 근데 난 좀 길게 하고 싶다. 이렇게 그리시고 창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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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리는 창. 끝났어요. 이 창 사이즈, 높이 사이즈 이게 중요한 게 아니고 여기 창이 있다는 게 중요한 거예요. 그죠? 그럼 여기는 이제 끝난 거예요. 그럼 여기하고 요렇게는 외부니까 이제 화강석으로 한다. 그럼 선 한번 이렇게 그어주시고 여기도 이렇게 선 한번 그어주시고 이렇게 쭉쭉 오겠죠. 그리고 세로, 세로, 세로.
소리가 그 소리였구나. 점점.
여기 이면 끝났어요. 그 다음에 여기 난간 있어요. 그죠? 여기 난간 있고 램프도 있어요. 램프가 여기서 여기까지예요. 근데 여기서 내려가는 램프가 1200 구간이니까 여기고, 여기도 600이 올라오니까 여기쯤 되겠죠. 그럼 여기하고 여기를 이으면은 이게 램프 난간이에요. 램프 난간. 근데 뒤에 화단이 있어요. 화단은 600까지 두겁서. 그 다음에 여기 나무, 나무, 나무. 네? 그럼 여기 끝. 4.1이래요. 아까 4.1이었죠? 여기 마감선이 하나 있어요. 여기 두겁석. 이쪽 벽체. 여기 창문 있잖아요, 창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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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창문.
감으로 다시.
창문 끝. 여기 계단실. 계단실 입면. 창호.
여기 창호. 여기 창호. 층마다 창호가 있으니까 하겠죠. 창호 그렸어요. 그 다음에 여기 발코니 있잖아, 두 개. 여기, 여기. 여기는 반쪽, 여기는 하나짜리. 발코니, 발코니, 난간. 여기 난간. 끝났어요, 이제. 이거 뭐 입면 표시하고 뭐하고 글씨 쓰고. 뭐 끝났죠. 그럼 정리만 하면 이제 끝난 거예요. 뭐 어렵게 뭐가 있어요.
오케이.